하, 지구에서 가장 철통 같은 최첨단 보안 시스템이라더니.
여유 부릴 시간 없어. 서둘러.
그쯤 하지. 위성은 있나?
하, 당연하지.
표적은 현장에 있는 게 확실해?
어, 있다니까. 됐어, 들어가.
어서 시찰이 끝났으면 좋겠어.
문 열어. 솜브라.
포탑 해제.
자리 잡았어. 솜브라, 표적 도착 시간은?
지금 내려온다.
볼스카야 회장님, 신경 유도 시스템은 지긋지긋한 옴닉을 파괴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일정은 늦지 않았겠죠. 옴니움이 재차 공격하기 전에 준비를 마쳐야 합니다. 10년 만에 처음 내놓는 신형 로봇. 이게 러시아의 미래를 지켜줄 겁니다.
아주 조금만 더.
회장님, 이쪽으로!
과.
위도우메이커 엄호해. 여기부터 내가 맡는다. 솜브라, 여긴 두고 네가 처리해.
맡겨만 둬. 달아나잖아.
가시죠, 회장님.
모든 대원들 통로 쪽이다. 3층이다.
솜브라, 상황은?
가는 중이야.
어디로 갔지? 찾아!
아티야 볼스카야. 이 자리를 마련하려고 어찌나 고생을 했는지. 렐라하테 죽이진 않을 테니. 사실 경보를 울린 게 바로 나거든.
솜브라, 표적은 확보해.
자, 들어봐. 나쁜 뜻은 없어. 내가 알아낸 걸 보여주려고. 생각해봐. 러시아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옴닉을 막아주는 수호자가 실은 적에게서 기술을 받고 있었다는 걸 알면 러시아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뭘 원하지?
러시아 최고의 권력자. 하, 난 항상 그런 친구가 있었으면 했어. 자, 그러니까 이게 온 세상의 홀로비디오에 뜨지 않게 해줄 테니 넌 새 친구를 가끔 도와주는 거야. 어때? 시간 없어, 아미가.
선택의 여지가 없지 않나? 뭘 하면 되지, 친구?
연락하지. 임무 실패야. 표적이 달아났어.
함선으로 돌아간다.
왜 불렀는지 알겠나?
알 것 같군요.